자, 구십 번 문제 풀겠습니다. 여러분, 구십 번 문제, 이런 문제도 잘 풀어야 돼요. 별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자, 구십 번을 보면 여러분 뭡니까? 얘를 전개를 했을 때 x의 사승의 계수를 a라고 하고 x의 계수를 b라 합니다. 여러분, 계수가 뭔지 아나요? 계수가 뭐냐면은, 예, 여러분 잘 보세요. 얘 이름은 뭐야? 지수야, 지수. 그렇죠? 지수 알죠? 탤런트 김지수 압니까? 그렇죠? 바로 얘가 얘야. 김지수 몇 명 있어? 세 명 있다는 거야. 알았다고. 알았어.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마. 안 웃기면 말하지 말라고. 그죠? 여러분, 근데 뭡니까? 계수란 건 뭡니까? 지수가 아니라 바로 이, 오, 사, 이처럼 뭐예요? 앞에 붙어있는 거 숫자로 말하는 겁니다. 이 계수의 이름이. 알겠죠? 다시 말하면 여러분, 얘 전개하면서 물어봅니다. 전개하면 최고차항이 얼마 나올까? 삼 승이죠. 이 x의 제곱은 얼마예요? 이 승이죠. 삼 승과 이 승 곱하면 얼마 나옵니까? x의 오 승입니다. 오 승이 최고차항 나와요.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x의 사 승의 계수를 a로 했죠? 한번 여러분 얘를 싹 전개하면 머리 아프죠? x의 사 승만 찾는 거야. 여러분 봅니다. x의 삼 승과 뭘 곱해야 돼? x의 일 승을 곱해야지 사 승이 나오죠. 자, 여러분 얘는요, 얘, 얘만 전개해보죠. 얘 전개 얼마 나옵니까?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나오죠. 그치? 이거 알아야 됩니다. 곱셈공식 응용한 거야. 자, x의 삼 승과 x를 곱해야지 x의 사 승이 나옵니다. 그쵸? 그때 계수 얼마입니까? 일 곱하기 사. 이때는 사 하나 나오죠. 더 이상 없죠, 얘는. 그치? 선생님 하나 잘 봐야 돼. 차근차근 하는 거야. 얘로서는 이거 외에는 없습니다. 맞나요? 정확히 말하면 사 엑스의 사 승이죠. 이 외에는 없어요. 얘를 볼까? 얘는 누구를 만나야 돼? x의? 그쵸? 제곱끼리 만나야 돼. 얼마 나옵니까? 그 마이너스 이십에 x의 사 승 나오죠. 얘는 죽어도 안 나오죠. x하고 곱해봤자 상승밖에 안 나오죠. 안 나옵니다. 얘도 안 나와. 그럼 여러분 뭐예요? 이게 전부야. 얼마입니까? 더하면? 얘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육. 현우 이해하냐?
네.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 x의 계수죠? x의 계수는 얘네들은 절대로 안 돼. 왜? 곱해봤자 아무리 작은 게 뭐야? 삼 승 이 승이잖아. 그럼 얘를 볼까? 얘랑은 상수랑 곱해야겠죠. 얼마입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x랑 곱해야 돼. 얼마 나와? 마이너스 십이 엑스. 얼마 나와? 더하면 마이너스 팔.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이십사.
오케이. 칠십팔 페이지에 구십삼 번입니다. 잘 보세요. 자, 얘를 전개하라 했죠, 여러분. 얘를 전개하라니까 항이 세 개 있고 제곱 있지. 그럼 뭐예요? 공식이 있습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공식. 그럼 뭐야? 이거의 제곱 얼마입니까? B제곱. 이거의 제곱은 C제곱. 이거의 제곱은 플러스 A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네, 플러스 A제곱이야. 그 다음에 이를 곱한다 곱합니다. 뭡니까? 플러스 이비씨. 이를 곱한다 곱합니다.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를 곱한다 곱합니다. 뭡니까? 마이너스 이에이씨. 또 이해해야겠죠? 이거 하면 어때요? 왠지 이게 아닌 것 같아. 거짓말! 하면서 <laughs> 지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해? 그 다음에 뭐해? 다시 보는 거야. 다시 보는 거야. 다 보는 겁니다. 왠지 B to the R to the bang bang 하면서 뭡니까 이거? 얘를 A로 넣고 얘를 B로 넣고 A 제곱 마이너스 똑같지?
똑같은데 나랑? 아니 이거랑요, 식이랑.
아이 개새끼야. 아 내가 빅뱅 똑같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너 마음이 진실하지 못한 사람들은 자꾸 다르게 듣는 거야. 그럼 얘는 뭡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이죠. 얘는 뭐랑 같아? 합성공식이잖아. A 더하기 B랑 A 마이너스 B랑. 그래 똑같아. B to the R to the bang 똑같아? 그러면 뭡니까 여러분? 그럼 뭐야 이거? 얘 더하란 말이야. 얘는 뭐야? 얘는 이걸 했지. 그쵸? 그쵸? 뭐예요? 그러면 얘랑 얘 더한다는 거야. 더해봐. 얼마 나와? 더해봐. B 사라지죠? A 사라지지?
이에요.
C 몇 개야? 아, 미친 소리 하고 있네. 더해보라니까. B 사라지고 C 사라지고 C는 그대로고 A 사라지지. 뭐야? 이 C가 되죠, 여기는. 맞아? 빼! 빼봐. B에서 마이너스 B를 뺀 거 얼마 나오니까 이비 나오죠. 그치? C에서 C 뺀 거 사라지죠. A에서 A 빼니까 마이너스 뭐야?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뭐랑 같아? 사 비씨 전개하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씨. 답은 이거야. 너무 쉽잖아.
식이요.
그쵸? 자, 여러분 칠십구 페이지에 구십사 번부터 보겠습니다. 현우 인상표 괜찮아. 수학 문제 못 푼다고 해서 인생이 쫑나는 거 아닙니다. 왜? 수학 못하면 대학 안 가면 되거든. 그쵸? 선생님 대학 안 가면 취직 안 된대요. 상관없습니다. 취직 안 가면 장가 가면 돼요. 돈 많은 누나. 누나! 하면서 마흔 살 먹은 누나랑 결혼하면 되죠. 누나 이번에 이혼 몇 번 해서 네 번째야. 내일 하면 다섯 번째. 그래 누나? 나랑 사자. 누나 돈 많으니까. 그럼 되는 겁니다. 걱정하지 마. 수학 못하면서 인생이 쫑나는 거 아닙니다. 인생 재밌게 사세요. 알겠죠? 자, <laughs> 여러분 구십사 번이야. 선생님 내 인생 최대 목표 뭔지 알아? 돈 많은 누나 물어서 평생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누나 위아래 이십 살 커버할 수 있어요. 오십 살 먹은 누나까지 커버할 수 있습니다.
진짜요?
당연하지. 그리고 오히려 나이가 더 많아 와서 좋은 거지. 그지? 누나가 아프면 어때요? 누나! 잘 가! 하면서 유산은 나한테. 그쵸? 그게 내 인생 목표야. 너도 마찬가지야. 다를 거 없어. 인생 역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돈 많은 아저씨 보세요. 자, 여러분. 에이비는 더하면 십이고요. 곱하면 오입니다. 얘 구하라고 했지. 어떤 친구 그래요. 어, 더해서 십이 나오고 곱해서 오 나오는 것은 오, 사, 삼, 이. 아, 몰라. <laughs> 이러죠. 미친년입니다. 이 문제는 그런 게 아니야. 내가 출제자는 이거야. 출제자는 에이비를 찾으라는 게 아니라 얘를 식을 변형하라는 거다. 변형. 알겠어? 봐봐. A 더하기 B를 어떻게 해야 제곱이 나올까? 어떻게 하면 돼? 얘를요, 제곱을 하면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치? 제곱하면 되는데 얘를 제곱하면 A제곱과 B제곱만 나오는 것이 아니죠. 곱셈 공식에 의해서 이에이비까지 나옵니다. 맞아? 얘 제곱하면 얘 나오죠? 현우 맞아? 그럼 얘 얼마 나와? 얘는 십의 제곱 백 나오겠지. 네가 원하는 건 이거야. 넌 얘를 원해. 널 뭘 원해? 뭘 원해? 뭘 원해? 얘를 원한다고. 그치? 당당히 말하면 난 널 원해. 그쵸? 얘를 원하는 거야. 근데 에이비가 얼마야? 오라는 거야. 곱하면 얼마야? 십이지. 십 빼봐. 얼마 나와? 구십 나오지. 얘는 뭐라고? 구십이야. 얘는 구십이란 말이야. 이해가? 지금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지? 근데 지금 마술한 거야? 아니죠. 문제 푼 겁니다. 자, 이번엔 뭐야? 나는 얘밖에 모르는데 난 너밖에 몰라. 근데 뭐야? 삼승 구하랬죠. 당당하게 뭐 하면 돼? 얘를 삼승하면 되는 거야. 삼승. 그럼 삼승 공식 알죠, 여러분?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어, 삼 에이비 가로치고 A 더하기 B죠. 이거의 삼승은. 그러면 이거의 삼승은 얘랑 같죠? 얼마? 천이야, 천. 우리는 뭘 원해? 얘는 찾아보니까 이 모양 똑같죠? 이 나머지 수를 빼면 되는 거야. 이거 얼마입니까? A 곱하기 B. 오잖아. 삼 곱하기 얼마입니까? 십오. 이거 얼마입니까? A 더하기 B. 십이잖아, 십. 백오십 뺀다는 거죠. 백오십 빼면 얼마 나와? 팔백오십 나오죠? 다 곱셈 공식이야. 현 알겠냐?
보자. 여러분 구십오 번 문제는요, 구십사 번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문제입니다. 그걸 캐치를 해야 돼. 여러분 보세요. x 플러스 y가 나왔는데 x제곱 플러스 y제곱 구하려고 보니까 x, y가 없죠. 그치? 어때요? 우린 긴장됩니다. 긴장이 돼. 그지? 근데 여러분 얘와 얘를 가지고 x, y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절대로 x가 얼마냐 y가 얼마냐 딱딱 물어본 게 아니야. 그쵸? 구할 수 없습니다. 봐봐. x의 삼승 더하기 y 삼승은요, 우리 얘는 알고 있지. 얘 삼승하면 모양을 비슷한 걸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 삼승 얼마 나와? x 삼승 더하기 y 삼승 더하기 삼 엑스와이 가로치고 x 플러스 y가 나오죠. 맞습니까? 이게 왼쪽이야, 왼쪽. 오른쪽 뭐야? 이의 삼승 팔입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우리는 얘가 십사란 거 알고 있어요. 얘가 얼마나 얘가? 얘가 얼마야? 얘가 십사야. 알고 있죠? 그치? 얘는 모릅니다. 얘는 알고 있죠? 얼마야? 얘, 얘는 이야. 자, 그럼 계산 들어가 볼까? 얘 넘겨봐. 마이너스 십사죠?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육입니다. 나눠봐. 육 나눠줘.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야. 뭐가? 엑스와이가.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일이야. 알겠어? 얘만 알면요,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미 다 알았죠? 얘를 해볼까? 얘를 구하려면 뭐 하면 됩니까? 얘를 제곱하면 된다, 제곱. 그거 얼마 나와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의 제곱이 사가 나오죠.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얘 뭐야? 마이너스 곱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 넘기니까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이가 되죠. 답 얼마 나와? 육 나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현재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저는 사승 만드는 공식 모르는데요. 얘를 어떻게 해야 사승 나오나요? 존나 쉬워요. 얘 알지? 얘를 제곱하면 돼, 그냥. 그쵸? 얼마 나옵니까? 제곱하면 x의 사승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y의 제곱 더하기 y의 사승은 이거의 제곱이죠. 얼마? 삼십육입니다. 여러분 x제곱 y제곱 뭐랑 같아요? xy를 제곱한 거랑 같아. 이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죠. 얼마야? 일 나옵니다. 일이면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이가 되죠. 넘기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가 되고 답은 삼십사가 된다. 아시겠죠? 봐봐! 봅니다. 구십육 번 그 다음 문제야. 여러분 재료가 나와 있죠? 절대로 A, B, C를 따로 못 구합니다. 알겠지? 바로 들어가 보죠. 여러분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죠? 잘 봐봐. 뭐 하면 돼? 이 식을 제곱하면은 얘랑 비슷한 게 나옵니다. 그쵸?
얘를 제곱한다. 그러면 이거에 제곱해야겠죠. 그렇지? 여러분 얘를 제곱하면 뭐 나옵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 중요하지. 그 다음에 이 가로치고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입니다. 맞습니까? 맞아? 맞아요? 맞잖아. 벌써 까먹었어? 지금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럼 얘가 얼마야? 제곱이니까 얘는 사 나온다는 거지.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지. 얘 얼마냐? 나왔잖아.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곱하면 마이너스 이. 넘기면 플러스 이. 답은 얼마? 이십이 아니라 육이야. 이십이 아니라 육이란 말이야. 알겠어? 이거 전화시고 또 이거 뭐 하면 돼? 봐봐, 얘. 봐봐. 얘랑 모양이 가장 비슷한 게 이거냐, 이거냐, 이거냐? 이거, 이거 가운데야. 뭐해? 뭐 제곱이네. 제곱해 그냥. 해봐. 그럼 얼마 나와? 그럼 뭐야? 또 이 공식, 이 공식. 이 공식인데 복잡할 뿐이야. 앞에 있는 거의 제곱. 이거잖아, 이거. 앞에 제곱 얼마입니까? a제곱, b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b제곱, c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 c제곱, a제곱. 항이 세 개지. 이 곱한 다음에 뭐야? 더하기 이 곱한 다음에 얘랑 얘 곱해. 얼마? a, b의 제곱 c. 맞습니까? 또 이 곱한 다음에 얘랑 얘 곱해. 이 곱한 다음에 a제곱 bc. 또 더한 다음에 이거 얼마야? 이에다가 c의 제곱, 그죠? c의 제곱 얼마입니까? 에이비. 그치? 얘를 구하면 돼. 근데 얘가 얼마 나와? 이거 제곱했으니까. 이거의 제곱이니까 일 나온다는 거야. 어차피 우리는 얘를 알고 싶죠? 얘를 알고 싶은 겁니다. 봐봐. 이거 뭘로 묶이냐? 공통이 뭐야? E랑 A랑 B랑 C랑 묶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오죠. 맞습니까? A 더하기 B, C 얼마야? 이죠, 이. A, B, C 얼마야? 삼이죠? 얼마 나와? 삼이 육에다가 이 곱하니까 십이죠? 십일은 뭐해? 넘겨, 빼, 마이너스 십이죠? 얼마 나와? 마이너스 십일 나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구십칠 번 풀어봐.
삼십삼 마이너스 아니 됐어요.
삼십사 마이너스.
삼 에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트
어, 맞아. 바로 그 공식이야. 여러분 봅니다. 구십칠 번 문제는요. 잘 보세요, 여러분. 재료가 이미 나와 있죠. 그런데 x의 삼 승, y 삼 승, z의 삼 승을 구하랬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봐. 우리가 외운 공식 중에서 얘랑 비슷한 게 있어야 돼. 여러분 얘를 일단 삼 승 하려고 보니까 세 항이 삼 승 공식 우리 배운 적이 없죠. 절대로 우리가 안 배우면 안 나옵니다. 그렇다고 얘를 보니까 얘 못 나오죠. 얘 못 나오죠. 여러분 얘는요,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공식을 떠올려야 돼. 여러분 기억납니까? A 삼 승 더하기 B 삼 승 더하기 C 삼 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이 공식 기억나죠? 이 공식 기억나지? 뭐랑 같아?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비씨랑 같습니다. 그나마 쓸 수 있는 공식이 이겁니다.
선생님은 얘를 A라 놓을게. Large A라 놓을게. 알겠지? 그럼 결국 뭐 한 거야? 우리 앞으로 얘를 X, Y, Z 전부 다 뭐로 고치냐? 뭐 전부 A, B, C로 생각하자 그냥. 알겠지? 봐봐. 결국 우리는 얘를 구하고 싶은 거죠. 얘를 구하고 싶은 거지. 그치? A, B, C 얼마야? 곱한 게 얼마야? 육이지, 육. 그쵸? 그럼 이거 얼마 나옵니까? 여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얼마 나와? 십팔이 나와. 아, 발음 조심해야 돼. 세 개 더한 거 얼마 나와? 삼 나와. 어? 다 나오네. 이거 얼마 나와? 오 나와. 근데 여러분 얘를 모르죠? 지금 얘를 모르고 있지. 얘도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알 수 있습니다. 왜? 머리가 잘 돌아가야 돼. 여러분 푼 거 다 기억나야 됩니다. 얘만 뽑아내고 싶지. 얘만 나온 공식을 얘만 가지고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하면 되냐? 얘를 제곱하면 돼. 여러분 얘 제곱하면 뭐예요? 얘 제곱 똑같죠? 얼마 나옵니까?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엑스제트 더하기 이와이제트가 되고 얘는 뭐가 됩니까? 구가 되는 거죠. 얘가 얼마 나옵니까? 얘가 오 나오지. 빼면 얼마 나와? 사 나오죠. 사 나오는데 양변 뭘로 나눠? 이로 나눠. 그럼 뭐야? 얘는 이야. 얘가 뭐라고? 얘가 이야. 그쵸? 얼마입니까? 오에서 이 빼면 삼이죠. 얼마야? 구가 됩니다. 넘겨봐 얼마 나와? 플러스 십팔. 얼마네요? 이십칠 나온다. A는 이십칠. 거의 곱셈 공식의 완성이 되겠죠? 지존! 그렇죠? 님, 좀 짱인 듯. 그죠? 외우세요. 미친 듯이 외워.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이것을 보자마자, 처음 보자마자 샥 풀었을까? 아니면은 헉! 뭐야? 했을까? 그쵸? 이거죠, 이거. 이거, 아! 이랬겠죠? 그죠? 알겠지? 다 그런 거야. 그 다음 뭐 하는 거야? 몇 번 푼 다음에 아는 척 하는 거지. 알겠지? 외우세요.